일곱번째 시즌을 맞아 불교의 발상지 인도에서 공연이 예정된 뮤지컬 싯다르타가 현지 배우들을 캐스팅하는 오디션을 인도 뉴델리에서 진행했습니다. K문화의 전 세계적인 인기를 보여주듯 수백 명이 지원해 경쟁이 치열했는데 제작진은 국내 창작 뮤지컬의 세계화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정민지 기자입니다.
부처님의 일대기를 다룬 뮤지컬 싯다르타가 인도 공연을 앞두고 현지 배우 캐스팅에 나섰습니다. 20명의 무용수 가운데 절반 정도를 현지 배우로 채울 예정인 가운데 최근 인도 뉴델리에서 현장 오디션이 열렸습니다. SNS에 올린 모집 영상이 열흘 만에 160만 뷰를 기록했고 인도에서도 수백 명이 지원하는 등 한국 뮤지컬에 대한 관심과 기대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뽑힌 무용수들은 다음 달부터 연습에 합류해 주연 배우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160만 뷰 정도의 열광적인 관심을 표했고 많은 분들이 지원을 했고 현장에 지원서 없이도 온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의 열정을 봐서 어제 심사에 임했습니다.
지난 2019년 초연한 뮤지컬 싯다르타는 올해 7번째 시즌을 맞아 세계 무대를 향해 첫걸음을 내딛기로 했습니다. 먼저 지난 5월 베트남 베삭데이 행사에 초청돼 갈라 공연으로 포문을 열었고 오는 11월 29일과 30일 인도 뉴델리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초에는 부처님의 자취가 서려 있는 뭄바이와 부다가야에서도 펼쳐집니다. 인도에서는 무대 세트 대신 애니메이션 기법을 동원한 아름다운 무대 영상을 만들어 몰입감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인도 공연을 추진하게 된 것은 국내에서는 6년의 부처님의 고행 과정과 같이 공연을 했고요. 이제 세계화의 첫걸음으로 그래도 이제 부처님의 나라고 불교 성직인 인도에서 시작하는 게 좋겠다.
이번 뮤지컬 싯다르타 세계화에는 통도사와 범어사 주지스님을 비롯해 조계종과 태고종의 비구니 회장 등 스님들과 재가 불자들로 구성된 후원 조직인 53 선지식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하지만 공연의 완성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더 많은 동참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인도 공연을 준비하면서 53 선지식의 특별 공덕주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님 20여 분과 재가자 20여 분이 동참해 주셨는데 아직 한 몇 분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동참해 주셔서 뮤지컬 싯다르타가 특히 부처님의 삶과 사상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간절히 서원합니다.
인류의 위대한 스승인 부처님의 삶과 사상을 조명한 뮤지컬 싯다르타가 글로벌 콘텐츠로 성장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BBS NEWS 정민지입니다.